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사범대학 학우 여러분을 위한 한결같은 마음, 다가올 물결, 그리고 하나된 결. 안녕하십니까. 전주대학교 제42대 결 사범대학 학생회장 후보자 기호 1번 박민지.
부 학생회장 후보자 박선향.
영상을 시청해주시는 학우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저희의 핵심 공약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사범대학 학우 여러분을 위한 첫 번째 물결, 진리관 청결. 진리관 내부, 외부의 문제점을 파악해 쾌적하고 안전한 학교 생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두 번째 물결,
성공의 비결. 교육자의 길을 걸어가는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 교육 수기 공모전과 수업 실현 대회를 개최하여 다양한 교육적 경험을 제공하겠습니다.
세 번째 물결, 베푸는 물결. 사범대학 학생회실의 복지 서비스를 확장하여 더욱 편리한 대학 생활을 만드는 데 힘쓰겠습니다. 네 번째 물결,
근심 걱정 해결. 학교 생활 중 불편한 점이 있진 않으셨나요? 오픈 채팅방을 개설해 학우 여러분들의 목소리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고 매학기 간담회를 진행하여 여러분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하겠습니다.
다섯 번째 물결, 인사가 진리지. 진리관을 함께 이용하는 인문 컨텐츠 대학 학우분들과 사범대학 학우분들이 서로 교류, 화합할 수 있는 연합 행사를 개최하겠습니다.
더 자세한 내용은 정책자료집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가오는 11월 18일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날입니다.
학우 여러분의 따뜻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까지 전주대학교 제42대 결 사범대학 학생회장 후보자 기호 1번 박민지
부 학생회장 후보자 박선향 이었습니다.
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